여러분과 함께하는 버추얼 게이머 알카드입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엑스박스 게임 패스를 알고 계신가요? 엑스박스 게임 패스는 넷플릭스와 같이 월마다 일정 비용을 지불하고 다양한 게임들을 즐길 수 있는 엑스박스에서 제공하는 구독형 게임 서비스입니다. 저는 2020년 9월경 게임 패스를 모바일에서도 즐길 수 있는 엑스클라우드가 정식 출시됐을 때쯤 게임 패스를 이용하기 시작했었는데요. 게임 패스를 구독한 초기에 잠깐 열심히 하다가 게임을 몇 주간 하지 않아 구독을 취소했었는데, 지난 3월달 말쯤에 EA 플레이가 게임 패스에 추가된다는 소식을 접하고 생각보다 알찬 라인업 구성에 놀라서 다시 게임 패스를 구독하게 됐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그간 게임 패스를 이용하면서 느낀 점들과 개인적으로 추측하는 이제 게임 패스의 전망 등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께 게임 패스에 대해 소개하는 시간도 가져볼 거고요. 그러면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엑스박스 게임 패스는 총 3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바로 Game Pass for Console, for PC, 그리고 게임 패스 얼티밋입니다. 콘솔과 게임 패스는 문자 그대로 해당 플랫폼에 대한 게임 구독 서비스를 제공해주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제 게임을 추후 구매하게 될 시 그 게임에 대한 가격들을 어느 정도 할인해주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이제 얼티밋은 앞서 말씀드린 두 종류에 비해 많은 혜택이 주어지는데요. 그중 대표적인 것 중 하나가 바로 엑스클라우드입니다. 엑스클라우드는 인터넷 환경을 이용해 게임을 스트리밍하여 모바일에서도 엑스박스 게임들을 플레이할 수 있게 해주는 서비스인데요. 블루투스 연결 가능한 엑스박스 컨트롤러와 적절한 속도를 뽐는 인터넷 환경만 갖춰져 있다면 스마트폰 혹은 태블릿으로도 엑스박스 게임들을 즐길 수 있는데요. 이는 얼티밋 요금제가 가진 뛰어난 장점 중 하나로 이 클라우드 서비스는 게임 패스의 인지도를 높인 요소라 해도 과언이 아니며, 실제로 국내 통신사 중 하나인 SKT에서는 클라우드 게임 서비스를 위해 마이크로소프트와 손을 잡고 이 엑스클라우드를 적극적으로 홍보하기까지 했습니다. 자, 이제 요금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Game Pass for Console과 PC는 매달 11,800원을 지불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얼티밋은 콘솔과 PC에 비해 조금은 비싼 월 16,700원을 지불하게 되지만, 해당 플랫폼만 구독 서비스를 제공하는 콘솔과 PC와는 달리 클라우드 서비스를 포함한 콘솔과 PC 모든 플랫폼에 대한 구독 서비스를 제공하고, 또한 콘솔 및 PC에 대응하는 EA 플레이 서비스도 같이 구독하게 됩니다. 그리고 엑스박스 콘솔 유저는 이제 멀티플레이를 하려면 별도로 골드 서비스를 결제해야 되는데, 이 얼티밋 게임 패스에는 이 엑스박스 라이브 골드 서비스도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콘솔 유저들은 이제 얼티밋을 구독할 시 엑스박스 라이브 골드의 혜택들도 전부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약 5,000원 정도의 차이가 나지만은 그래도 이 정도 혜택들이면은 충분한 가격이겠죠? 아마도.
자, 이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엑스박스 게임 패스 앱으로 들어왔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대충만 봐도 게임이 굉장히 많죠. 이 게임들을 다 이제 할 수 있는 거예요. 이제 맨 위부터 보면은 이제 클라우드랑 콘솔, PC가 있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모바일로 게임을 즐기시려면은 이제 이 클라우드 항목에서 게임을 찾아서 이제 플레이를 하시면 돼요. 게임은 정말 다양하게 있어요. 지금 제가 플레이한 이 이력들만 봐도 지금 헤일로 5, 이거 원래 엑박 콘솔 핵판에만 있는 건데 이제 클라우드로 추가가 돼서 모바일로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야쿠자, 용과 같이 시리즈죠. 용과 같이 시리즈도 제가 알기로 제로, 그 다음에 극 1, 2랑 3, 4, 5 있었는데 그렇게 있고, 그 다음에 드래곤 퀘스트 이것도 플포로 이제 나왔는데, 아 플포 말고 딴 것도 나왔구나. 그리고 이제 기어스랑, 기어스도 다 있어요. 뭐 1, 그리고 얼마 전에 2, 3도 이제 360판 2, 3도 추가가 돼가지고 기어스 오브 워도 지금 1부터 최신작 5까지 전부 플레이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포르자 호라이즌 4, 포르자 호라이즌 4도 있고, 그 다음에 헤일로 마스터 치프 컬렉션. 일단은 엑스박스 메인 프랜차이즈 게임들은 전부 할 수 있다고 봐도 무방해요. 이제 보시면은 여기 최근에 추가된 보시면은 여기 아웃라이더즈도 있죠. 이거 아웃라이더즈도 4월경에 나왔을 텐데 이번 달. 근데도 게임 패스에 빨리빨리 추가를 해줬죠. 굉장히 마소가 최신 게임을 잘 추가를 해주고 있어요, 게임 패스에. 지금 그래서 게임 패스가 평가가 되게 오르고 있죠. 그리고 이제 최근에 추가된 여기 보시면 그타5도 있죠. GTA5. GTA5는 진짜 얘 추가된 지 얼마 안 됐어. 아, 여기 있네. 4월 9일 UTC 출시 예정. 아, 이게 더쇼 나온다는 소식 나오고 그 다음에 얼마 안 됐을 때 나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GTA5도 이제 모바일에서 플레이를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근데 아마 세이브 파일은 공유가 될지 모르겠다, 락스타판이랑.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여기 엑스박스 360 타이틀이 붙은 게임들은 이제 옛날 엑스박스 1보다 더 전세대, 전전세대죠. 전전세대 게임들도 이렇게 다 있어요. 페이블 2부터 해가지고 기어스 오브 워 2, 기어스 오브 3, 그 다음에 뭐 비바 피냐타. 뭐 아직은 근데 클라우드에는 그렇게 유명한 게임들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기어스 오브 워랑 페이블 많이 써봤는데. 그리고 최고 인기 보시면 여기 뭐 데스티니도 있고 시 오브 팁스 이것도 있고 마인크래프트 던전도 있고 인저스티스 2에서부터 뭐 다양하게 있어요. 이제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제 얼티밋을 구독을 해서 EA 플레이가 같이 따라왔고요. EA 플레이도 할 수 있는 게임이 되게 많은데 이거는 제가 좀 이따 PC랑 콘솔판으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클라우드 게임 이렇게 많습니다, 여러분. 시티즈 스카이라인에 코드베인에 데이즈는 근데 콘솔판 하는 사람이 있나? 그리고 더트5 얘도 꽤 최신작일 텐데. 그리고 굶지마 돈스타브, 그 다음에 둠이터널, F1 2019. 근데 이건 최신작이라긴 애매하고, 그리고 위닝 11도 2021 있고요.
프로스트펑크, 뭐 아무튼 이런 유명한 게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제 국내 분들은 뭐 이제 콘솔 엑스박스 유저분들도 있겠지만은 일단은 아마 게임 패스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아마 콘솔이 있을 확률은 낮지 않을까 싶어요. 아니면은 콘솔을 사실 예정이거나. 그래도 콘솔 메뉴도 보여드리는 게 도리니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콘솔 차별하면 안 되지. 내가 액반데. 자, 보시면 출시 예정에 더쇼 2011이 있죠. 이게 이것 때문에 얼마 전에 게임 커뮤니티가 발칵 뒤집혀가지고 아주 난리도 아니었는데. MLB 더쇼. 이게 원래 플스 독점작이었다가 이제 이번 판부터 액박으로 나온다고 했어요. 저도 한 번쯤 스트리머들 방송 보면서 해볼까 생각은 했는데, 그리고 지금 맞춤형 추천 게임 보시면은 헤일로 워즈 1, 헤일로 워즈 2, 뭐 그래 360판 게임도 보시면 뭐 매스 이펙트 2, 3, 데드 스페이스 1, 2, 3 다 있고, 드래곤 에이지, 그리고 뭐 이렇게 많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EA 플레이 게임 보여드릴게요. 아마 콘솔이랑 PC랑 라인업이 비슷하지 않을까 싶은데 독점작 빼고. EA 플레이 보시면 리스트가 굉장히 깁니다. 이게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게임 패스 월 16,700원 구독하면 따라오는 것들이 이 정도란 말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스타워즈 제다이 오더의 몰락 이것도 있고, 근데 스타워즈는 내가 모르겠다. 그 다음에 피파, 지금 이것도 피파가 지금 이게 순서가 꼬여서 그런데 피파도 15, 16, 뭐 17, 18, 19 이렇게 있었나? 아무튼 17, 18, 19, 20 이렇게 여러 개가 있어요. 그리고 타이탄폴 2도 있는데 얘도 아마 여기 잘 뒤져보면 타이탄폴 1 나올 거고, 니드 포 스피드 시리즈도 있습니다. 얘도 아마 라이벌이 있을 텐데 왜 이렇게 뜬금뜬금 표기가 돼 있냐? 보시면 어웨이 아웃, 이거 co-op용 게임으로 유명하죠. 그리고 아미 오브 2, 이거는 진짜 아는 사람만 아는 게임인데 이 아미 오브 2도 제가 어릴 때 많이 했어요. 그리고 배틀필드도 보시면은 1, 3, 4, 아까 5 있지 않았나? 여기 있네, 5, 배틀필드 5. 그래가지고 배틀필드 1, 3, 4, 5, 그리고 여기 밑에 배틀필드 하드라인도 있고요. 크라이시스도 크라이시스 1, 3, 분명 2 있을 거야. 근데 어디 짱 박혀 있는 게 분명해. 그리고 여기 있네. 피파 15, 16, 17, 18, 19. 와, 진짜 많이 있다. 아무튼 EA 플레이만 해도 지금 구성이 대충 이렇게나 이제 구성이 돼 있습니다. UFC도 뭐 1, 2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제 메인 게임들을 보면은 이제 베데스다도 보면은 울펜슈타인, 이게 비슷한 것 같은데? 클라우드랑. 그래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라인업이 이렇게 쭉 있어요. 뭐 에컴도 있네? 쉣. 배틀필드. 와, 1943에 배드 컴퍼니 1도 있어. 근데 배드 컴퍼니 2가 왜 없냐? 배드 컴퍼니 1은 조금 약간 실험작 느낌이라서. 그리고 보시면은 데스티니도 어? 쉐킵이랑 포세이큰이랑 비욘드 라이트, 이거 되게 최근 DLC 아닌가? 아, 얘네들 개쩐다. 이걸까지 다 넣어줬네. 개쩔어. 아무튼 이렇게 라인업이 여러 개 있습니다. 일단은 16,700원이라고는 했지만 솔직히 이 정도 라인업에 16,700원이면은 저는 그냥 돈 아낀다고 이제 콘솔이나 PC 옵션 구독하는 것보다 차라리 그냥 얼티밋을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혹시 또 나중에 콘솔을 마련하거나 아니면은 PC랑 클라우드랑 병행할 수도 있는 거니까. 일단 저는 그랬거든요. 엑스클라우드 때문에 이제 엑스박스 게임 패스에 이제 관심을 가졌고 하다 보니까 모바일이랑 PC랑 병행해서 하려다 보니까 얼티밋을 구독을 했는데 지금 라인업이 굉장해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PC판은 아마 콘솔이랑 비슷할 거예요. 대신에 이제 콘솔 게임을 이제 좀 뺀 수준? 그 정도지. PC판도 보시면은 뭐 비슷하네요. 이제 EA 플레이 혜택도 이제 따라오고, 그 다음에 이제 최고 인기 보시면 헤일로 3, 4 뭐 이렇게 다 있고, 뭐 콘솔이랑 비슷하네요. 그냥 이제 콘솔판 게임만 빠진 거죠. 여기 보시면 크라이시스 1, 2, 3도 있죠. 일단 고전 명작은 애지간해서 다 있다고 봐도 무방하겠다, 이 정도면. 개인적으로 저는 이번 게임 패스의 전망을 어느 정도는 밝게 보고 있는 편이에요. 이제 엑스박스 원, 그러니까 전 세대에서 너무 큰 실책을 저질러서 그런지 최근 마이크로소프트가 매우 공격적으로 시장을 차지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독점 요소들을 필수로 밀어붙이는 플레이스테이션이랑은 다르게 이제 엑스박스 측은 콘솔과 PC를 통합하려는 정책을 기반으로 플랫폼 간의 벽을 허물고 이제 이를 이용해 다양한 게임을 다양한 플랫폼으로 즐길 수 있게 장벽을 낮춰서 이제 유저들을 끌어모으는 쪽으로 방향을 잡은 것 같아요. 음식점으로 비유하자면은 플스가 이제 한 분야를 깊게 파고드는 음식점이라면 마이크로소프트는 다양한 음식을 싸게 파는 음식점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하려나요? 특히 이제 얼마 전에 화제가 됐던 그 MLB 더 쇼, 이제 그 더 쇼의 게임 패스 출시도 한몫하게 됐는데요. 플스 독점작이었던 더쇼 시리즈가 이번 판부터 엑스박스 출시로도 모자라 발매 당일날 게임 패스 출시라는 행보를 보인 덕분에 지금 콘솔 커뮤니티가 완전 뒤집히기도 했어요. 그리고 둠 이터널이나 아니면 아웃라이더스 같은 출시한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최신 게임들도 리스트에 팍팍 넣는 등 과감하게 라인업을 구성하는 게 눈에 보일 정도예요. 하지만은 한편으로는 이 전세대 기기의 흥행 부진도 있고 이제 플스랑 너무 비교되는 이 정발 환경 등으로 인해서 국내에서 엑스박스 입지가 매우 낮아가지고 과연 이 게임 패스만으로 이거를 발판으로 플스랑 다시 어깨를 나란히 할 정도로 견줄 수 있을지는 아직 확신하기 힘들어요. 그나마 그래도 다행인 게 PC판 게임 패스도 이제 콘솔 못지않게 점점 라인업을 늘리고 있고, 엑스박스 프랜차이즈 차기작들이 이제 점점 PC로 출시되는 정책들 덕에 PC 유저들에게도 이제 엑스박스 프랜차이즈들을 부담없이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로 점유율을 확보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없지는 않아서 그렇게 전망이 어두운 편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오늘은 이렇게 엑스박스 게임 패스 서비스에 대해 다뤄봤는데요. 본래 액박파였던 저로서는 이번 게임 패스로 엑스박스의 입지가 점점 늘어나는 게 좀 기쁘기 그지없어요. 좀 많이 기쁘죠. 왜냐면은 솔직히 전 세대가 너무 성적이 부진해가지고 이제 당장에 게임샵만 가도 죄다 플스만 있었거든요. 죄다 플스만 있던지라 본래 엑스박스 독점작들을 즐겨하던 저로서는 선택지가 없어져가지고 슬픈 상황이었거든요. 솔직히 전 세대가. 그리고 이제 한글화 같은 경우도 이제 예를 들어서 플스는 돼 있는데 액박은 안 돼 있는 상황도 많이 보았고요. 니어 오토마타 같은 게 제일 대표적이죠. 하지만 이번 최근 행보들 덕에 이제 게임 패스를 비롯해서 뭐 엑스박스, 더 나아가 마소 측의 평가도 이제 점점 나날이 좋아지고 있고, 이를 발판으로 다시 플스랑 어깨를 나란히 하고 경쟁하는 그런 구도가 돼서 플스랑 액박 둘이 서로 질 좋은 서비스로 이제 소비자들을 대상으로 경쟁하는 환경이 만들어졌으면 좋겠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이제 그렇게 서로 선의의 경쟁을 하면 이제 소비자도 이제 이득을 없지 않아 보게 되니까요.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은 좀 길었네요, 영상이. 좀 하고 싶었던 말이 많아가지고 좀 길어졌는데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마치도록 하겠고요. 자, 그럼 모두들 좋은 시간 보내세요.